했습니다. 이어서 117페이지 12번 보죠. 11번 X 쳐버리고요. 12번은 출제가 유력시됩니다. 우리 요약지 86페이지 있는데 이 도시개발구역이 이렇게 지정됐죠? 이렇게 지정고시 되면 이 안에 있는 토지 소유자는 개발행위를 제한받습니다. 왜? 도시개발 사업을 해야 하니까. 그래, 이 제한을 받는데 제한된 이 행위를 하려면 이 지역을 관하고 있는 특광, 특시장군수한테 미리 허가 신청해서 허가를 받도록 하고 있어요. 허가 쉽지 않습니다. 이때 허가를 받아야 할 사항이 크게 7가지가 있죠. 그렇죠. 약자로 건, 공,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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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주까지. 이렇게 그 내용이 86페이지인데 여러분은 86페이지 전체를 꼼꼼하게 정확하게 꿰뚫도록 하셔야 됩니다. 거기서 한 문제 나오니까요. 그래, 이 건축물이라고 하는 거, 건축법에 따른 건축물을 건축하고 대손하고 용도변까지 허가 대상이다 이거. 건축물뿐 아니라 가설건축물도 똑같다. 이것까지 정확하게 또 계셔야 돼요. 공작물 설치, 공작물이라는 것은 인공을 가하여 제작한 시설물이죠. 그걸 설치할 때 허가받고, 토지 형질 변경, 성토, 절도, 정지, 포장을 통해서 형상 변경한다든가 공유수를 매립한다. 이거 다 형질 변경도 허가받아야 되죠. 그 다음에 토석을 채취, 흙모래, 자갈, 바위를 채취하는 걸 말하죠. 그러나 토지 형질 변경을 목적으로 허가받아서 그 토석지할 때는 별도로 허가 안 받습니다. 토지 분할은 무조건 허가받습니다. 한 필지, 두 필지, 세 필지 자른다. 이거 허가받아야 돼요. 근데 여기에 있는 토지 이렇게 뭐 두 필지다 이걸 합한다. 이거 합병이라 알죠? 합병할 때는 허가 받을까 안 받을까요? 안 받습니다. 분할할 때만 허가 받습니다. 분할. 쪼갤 때만. 그 다음에 물건을 쌓아둘 때 무조건 허가받는 게 아니라 옮기기 쉽지 않는, 이동하기 쉽지 않은 물건을 1개월 이상 쌓을 때만 허가받으니까 역으로 1개월 미만이면 허가 안 받습니다. 알겠죠? 숫자 좀 알아주세요. 나무, 대나무를 죽목이라 하죠. 이걸 벤다, 벌채, 심는다, 식재 다 허가받습니다. 특히 임시 관상용 죽목을 여기다 식재하는데 그 땅이 경작지다, 논밭이다, 그때는 허가받아야 됩니다. 알겠죠? 경작지가 아닌 토지에다 임식재할 때는 허가 없이 가능하지만 경작지는 허가받는다, 이런 것들을 잘 봐주셔야 돼요. 이때 허가신을 이 저기 아까 지자체장에 받았다. 허가신을 받으면요, 막 허가 여부를 자기가 결정한 게 아니고 시행자가 이미 확정되어 있다. 그러면 시행자한테 의견 꼭 드려야 된다는 거 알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절차 거쳐가지고 허가 내줬다 합시다. 허가 내줬는데 허가 받은 내용을 변경한다. 보세요. 변경할 때 변경 신고할까요? 그냥 해버릴까요? 또 허가 받아야 될까요? 또 허가 받는 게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알겠죠? 알았어요. 여기서 허가 받았다 변경 받았으면 여기는 도시개발법에 따라 지금 했는데 이것도 국토 일부가 아니겠습니까? 국토에서 개발행위 할 때는 국토개법 56조에 따른 개발행위 허가받아 그랬어요. 이 구역은 국토개법도 적용하고 도시개발법도 적용했는데 이 양법 중 이 구역에서는 뭐가 더 특별법이냐? 도시개발법이 특별법입니다. 특별법에 따라 이 안에서 허가 받았다면 일반법인 국토개법상 개발행위 허가 또 받아야 될까요? 받은 걸로 간주해 줄까요? 받은 걸로 간주한다. 이런 건 기본이에요. 알아주셔야 돼요. 자, 만약 허가를 안 받고 허가 대상인데 허가 안 받고 했다. 위반입니다. 허가 받은 내용과 달리 했다. 개발행했다. 위반입니다. 이런 위반자에 대한 조치로서 원상회복 명을 내리고요. 명령에 의하면 행정대집행법에 따라 행정대집행에서 원상회복 조치하고 그에 따른 비용은 위반자에 부담시킵니다. 그리고 잡히면 몇 년 몇 천만 원의 처벌이 이어질까요? 3, 3회 처벌합니다. 국토법상 개발행 허가도 똑같았습니다. 위반자의 조치 여기도 똑같습니다. 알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기득권 보호가 있죠. 자, 이 구역을 오늘 지정하게 됐는데 이미 허가를 받아야 할 사람 여기서 허가를 받아가지고 적법하게 공사의 사업에 착수한 자가 있다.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당시에 이미 이 안에서 허가 등을 받아 공사의 사업에 착수한 자가 있다. 이 착수한 자는 계속 그 개발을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는데 아무런 조치 없이 그냥 할 수 있다. 또 허가 받아야 된다. 신고하면 된다. 신고 좋아요. 며칠이네요? 30일. 여기까지를 꿰뚫고 계시면 좋겠고, 이 안에 이 도시개발구역 증오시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도시개발 사업을 할 건데요. 뭐 환지방식 됐든 수용방식 됐든 이 구역 증오시하고 나서 이 안에 여러분 논밭을 가지고 계셨다. 이런 제한을 받는다. 사업이 수용방식이면 다음에 시행자가 등장해서 보상금 주고 뭐 토지상환 채권 발행해서 주고 어찌고 해서 이렇게 보내지만 그러기까지는 엄청난 시간이 걸릴 수가 있어요. 저기 동탄 2기 신도시를 보면은 노무현 대통령이 정해놨는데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논밭을 가지고 계신 분들 이런 거 할 때마다 아까 허가 받아라 안 하고 하면 위반해서 잡아다가 감옥에다 넣어버렸다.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안에서도 경매한 행위는 그냥 허가 없이 편하게 하세요라고 6가지를 허용하고 있죠. 6가지를 뭐랬다 깨고 있어야 되죠. 아시겠죠? 자, 6가지 뭐냐? 첫째, 재해복구 재난수습을 위한 응급조치는 신고도 필요 없다고 해라. 어? 둘째, 여기서 농산물, 임산물, 수산물 이걸 농림수산물이라고 그래. 농림수산물 생산에 직접 이용코자 하는 간이 공작물, 간이 공작물이라는 것은 김 같은 거, 고추 같은 거 이런 것들을 말리기 위한 건조장이라든가, 알죠? 퇴비장이라든가 비닐하우스 이런 것들 설치할 때는 허가 받는다 안 받는다? 안 받는다. 이거 봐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경작을 위한 토지 형성도 허가 대상 아니다. 알겠죠? 이 개발에 지장을 주지 않고 자연환경 훼손을 포함해서 토석지도 허가 대상 아니다. 이 구역의 전체로 결정된 대지 안에서 물건을 쌓는 것도 허가 대상 아니다. 그리고 관상용 종목을 임시할 때도 허가 대상 아니다. 다만 경작지에서 관상용 종목을 임시로 식재할 때는 허가 받아야 된다. 이런 것들을 봐주시면 끝입니다. 여기까지 봐주시고 문제 풀어보죠. 자, 12번 도시발견에서 허가를 받은 행위 허가했다 폰트 잡고 1번, 2번, 3번, 4번 묶어쳐가지고 허가 없이 허용 이렇게 쓰고 5번만 허가 대상이죠. 넘어가시고 13번 똑같은 문제인데요. 이것도 86페이지에서 보았다 생각하고 도시발견에서 허가를 받은 행위 명시되어 있지 않는 거 그러면 허가 없이 가능한 거죠. 1번이 허가 대상이 아닌 것이죠. 2번, 3번, 4번, 5번은 허가 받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14번 이것은 86쪽부터 87쪽에서 보았던 건데 도시발구역 지정이다. 옳은 것. 1번 도시발구역 지정권자는 이 구역을 이렇게 지정했잖아요. 이 구역은 이렇게 서로 떨어져 있는 지역을 아까 여기가 주거지역인데 원래 주거지역은 도시발구역 지정할 때 1만 제곱미터 이상의 땅을 찾아서 지정해야 됩니다. 1만 제곱미터 미만은 지정 못해요. 근데 주거지역은 주거지역인데 1만 제곱미터 이상으로 찍어라 그랬거든, 법에서 지정하려면. 근데 개발하신 땅이 여기 7,000제곱미터밖에 안 되고 여기 4,000제곱미터다. 그럴 때 이걸 하나의 도시발구이다라고 결합 지정할 수 있다라는 거 알겠죠? 그리고 이렇게 도시발구 지정해놨는데 5만 원 지정해놨어요. 근데 한 번에 하려니까 좀 그래. 그럴 때는 1 사업시행지구, 2 사업시행지구 분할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분할된 지구마다 최소한 1만 제곱미터 이상은 돼야 된다는 것 알아주십시오. 그래서 이미 지정된 땅이 이렇게 15,000 제곱미터다. 주거지역이다. 이거 두 개의 사업시행지구로 분할 지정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쪼개봐야 아무리 길게 넓게 쪼개봐야 똑같이 7,500밖에 안 되잖아요. 1만 안 되죠? 일단 분할 지정 못한다는 거 이해해 두시고요. 그래서 1번 지정권자는 도시발구역을 둘 이상의 사업시행으로 분할 지정할 수 있고 분할 후 각 사업시행지구의 면적이 각각 1만 제곱미터 이상은 돼야 된다. 3만 원 아니고 1만 주장하시고요. 2번 도시개발구역 안에서 대손 앞에다 말을 좀 써놓으세요. 대손 앞에다 건축물을 좀 말을 써놔요. 건축물로 그 말 좀 써놔요. 건축물로 대손, 건축물 용도 변경하려 때도 허가받는다 맞고요. 3번 재복구 재난수습 응급조치 이것은 신고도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신고한다 틀렸어요. 아까 국토개법에서는 여기 도시개발구역 안에서는 재복구 재난수습을 위한 응급조치는 허가 없이 합니다. 하고 나서 1개월 신고하냐 신고도 필요 없어요. 여기는. 근데 이 구역이 아닌 이런 데서는 바로 국토개법에 따라서 재복구 재난수습을 위한 응급조치를 끝냈다면 끝나고 나서 1개월 내에 신고를 하도록 돼 있죠. 자, 그래서 3번 마지막이 틀렸고요. 단서가 틀렸고 다만 지워버리고요. 4번 기득권 봅니다. 착수한 자입니다. 착수한 자는요, 도시개발구역 지정과 관계없이, 지정과 관계없이, 과 관계없이 그 말 지워버려요. 과 관계없이 그 말 지워버리고 그랬다. 고시된 날부터 30일 이내에 신고하고 그래야 되죠. 고시된 날부터 30일 이내에 신고하고 그래야 되죠. 그 말 쓰면 되겠네. 고시된 날부터 30일 이내에 신고하고 그 말을 써놓으면 되겠습니다. 그래, 고시된 날부터 30일 이내에 신고하고 그 공사나 사업을 계속할 수 있다. 5번 아까 강조했던 건데, 자, 도시개발 사업이 공사 완료됐다. 그 말의 포인트. 공사 완료됐다. 해제 의제됐다. 그 효과 마지막에 도시개발구역 지정 전후 용도 지역으로 환원 의소로 보지 아니한다. 지구단위계획은 폐지된 걸로 보지 아니한다. 본다가 틀렸죠? 본다를 지워버리고 보지 아니한다. 자, 15번 보겠습니다. 15면 이 도시개발법상 이렇게 보세요. 도시개발구역이다라고 중고시하면 이 땅은 바로 국토법상 도시지역 및 지구 단위 계획으로 결정고시가 활용된다고 그랬습니다. 알겠죠? 그런데 외가 있어요. 모든 경우에 다 도시개발구역을 지정고시했을 때 그 구역이 국토법상 도시지역 및 지구단위로 결정고시가 활용되냐? 아닙니다. 봐보세요. 여기가 지금 취락지구로 지정되어 있어요. 그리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에요. 계획관리지역에도 취락지구를 지정할 수 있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그 장소에 취락지구가 지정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에다가요 도시개발구역이다라고 증고시했어요.
그러면 이 취락지구로 지정된 이 장소에다 도시발구를 고시하면 이것은 의제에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은 도시지역 및 지구단위로 결정고시가 간주되지 않기 때문에 이 땅은 그냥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이 땅은 취락지구 그대로고 지구단위도 아니에요. 도시발구역이지만. 알겠죠? 이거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자, 정비법상 도시 및 주거환경법상 여기다 정비사업하겠다 라고 딱 지정고시 하잖아요. 그러면 이 구역은 자동적으로 국토법상 지구단위계획으로 결정고시가 간주됩니다. 지구단위계획이 됩니다. 알았어요. 자, 이걸 알고 있는가 15번에서 한번 체크해 봅시다. 도시개발법령상 도시바로 지정 고시된 경우, 정비법상 정부로 지정 고시된 경우, 당해 도시발구역 정부역이 지구단위로 결정 고시된 것으로 보지 않는 구역도 있다. 어디에 어찌면 그러냐? 1. 취락지구로 지정된 지역인데 그따 도시발구역이다 라고 지정했다면 그 땅은 지구단위구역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알겠죠? 또 도시역도 되지 않아. 그래서 1번 끝에다 점 따당 찍고 도시역 및 지구단위계획구역 갈표 되는 거 아니다 그 말이죠. 도시역이 되는 것도 아니고 지구단위계획구역이 되는 것도 아니다. 도시역도 아니고 지구단위계획도 아니다. 그게 포인트고요. 2번 자연녹지의 도시발구역이 지정되면 그 장소는 지구단위계획으로 결정고시가 간주되고 상업지역도 마찬가지고 4번 바로 재건축 사업을 하겠다라고 정비구역을 지정했는데 정비구역을 지정하면 무조건 그 장소는 지구단위계획이 돼요. 재개발이 됐든 재건축이 됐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4번은 맞고요. 16번 X 쳐버리고요. 넘어가겠습니다. 17번 이것은 해제 간주인데 우리 요약지 87페이지 있어요. 아까 했습니다. 도시발구역 지정 해제다. 가로 안에 들어갈 숫자를 바르게 다하는 거. 거기 포인트 도시발구역 해제 그따 줄 것이고, 자 이렇게.
이 연과 연 사이에 개발기 보였다. 개발기를 실고시하지 않는 경우. 이 말 보면 딱 개발기를 네모 쳐놓고 38선 그는 거예요. 그걸 쓰다 보니까 앞에도 두 자죠. 그래서 너 일로 와 2년, 너 일로 와 너도 2년. 그리고 다음날 꼭 나와야 된다. 이렇게. 그래 연과 연 사이에 개발기 보였다 그러면 앞뒤에 몇 년 면이 나와야 되냐? 2년, 2년. 알겠죠? 암기할 때. 그 다음에 두 번째 연 그리고 연 다음날 해제 등 모른다 할 때 연과 연 사이에 실식의 인가가 보였다. 실식의 인가를 신청하지 않는 경우 의자 마음수 지워버리고 인가 실식의 그 인가 신청을 하지 않는 경우 실식 인가가 나면 세 자씩 나눠요. 그래서 앞에 세자 1로 와 3년, 뒤에 너 세자 3년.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은 자 면적이 330만 제곱미터 미만일 때고요. 단 그 면적이 330만 제곱미터 이상이다. 도시발구역 면적이 330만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 이상이면 연, 연 다음날 도시발구역 해제된 걸 본다라고 할 때 그래 개발기기 나오던 실식이 나오던 실식의 인가가 나와 있던 불문하고 무조건 앞뒤는 5년, 5년 다음날 해제 등 본다. 이렇게 아시겠죠? 자, 그걸 머리에다 넣어놔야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자, 봅시다. 이건 기출문제인데요. 17번 1번 통과하고 1번은 다음 날 하나 딱 체크나요.
첫 번째 처음. 그 다음 두 번째, 도시개발구역 지정 고시나부터 몇 년이 때까지 개발구역 쓸 곳이 아니면 개발구역 네모쳐야 되겠죠? 앞에 연에다 줄 것이고 개발구역 네모치고 밑에 연에다 줄 거예요. 그러면 연과 연 사이 개발구역 있다 그러면 개발구역 네모쳐놓고 절반 쪽이니까 앞에 뒤에 몇 년 몇 년? 2년, 2년. 근데 그 면적이 330만 평대 이상이다 그따 줄 거예요. 그 말 나오면 무조건 몇 년으로 간다고요? 5년. 세 번째, 자, 연, 연 거기다 체크하고요. 연과 연 사이 실식의 인가 거기다 네모쳐요. 실식의 인가를 네모쳐놓고 절반 쪼개봐. 그러면 몇 시간 떨어져요? 3, 3하게 떨어지죠. 그래서 앞에도 3년, 뒤에도 3년. 그리고 그 면적이 330만 평대 이상이면 무조건 얼마다고요? 5년. 그래서 이렇게 잡아내야 돼요. 쉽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18번은 작년에 나왔는데 또 나올 가능성이 희박하니까 X 치고 1번으로 갑니다. 1번을 보시면 1번도 X 쳐버리고 2번 보겠습니다. 2번은 89쪽에 있는데요. 도시개발사업의 시행자다. 틀린 게 이렇게 돼 있죠. 1번 맞습니다. 도시개발사업 시행자가 되신 자가 12명 생가 이렇게 써놔요. 몇 명의 시행자가 되시냐? 12명. 그래 요약지 89쪽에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 89쪽 보면 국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인 6명, 토수는 관심이 아까 있죠. 정부 출연한 2명, 아까 국가철도공단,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 했죠. 그 다음에 지방사에 있었죠. 민간사업시행자로서 도시개발구역 안에 있는 토지소자죠. 도시개발구역 안에 있는 토지소자. 이거. 그 다음에 도시개발구역 안에 있는 토지소자가 설립한 도시개발조합, 도시개발구역 전부를 환지 방식으로 시행할 때는 그자가 시행해야 될 수 있다. 이런 거 있어요. 그 외에도 쫙 읽어두시고, 그래서 1번 지문은 맞습니다. 2번, 이 시행자가 될 수 있는 자 중 국가철도공단 있죠. 국가철도공단은 아무 데서나 시행자 지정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역세권 개발사업 할 때 한정에서만 국가철도공단은 시행자 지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2번 틀렸습니다. 한국철도공사를 지워버리고 국가철도공단으로 바꿔야 돼요. 국가철도공단. 국가철도공단. 그래서 2번 틀렸습니다. 국가철도공단은 역세권 개발 사업을 시행할 때만 시행자가 될 수 있고요. 또 이것도 머릿속으로 정리해 두세요. 제주도에 설립해서 운영하고 있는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 있죠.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는 어디에서 사업할 때만 시행자가 되시냐? 특별자치도 안에서만, 제주도죠.
제 땅에서 개발할 때만 시행자가 될 수 있고 육지에서 사업할 때는 절대 그자는 시행자 지정을 받지도 해줘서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 맞습니다. 조합, 조합에다 앞에다가 도시개발조합. 도시개발조합은요, 도시개발사업 전부를 환지 방식으로 시행해 나가게 될 때 한정에서만 시행자가 될 수 있고 수용 방식일 때는 절대 시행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3번 맞다. 3번은 환지 방식일 때 환자 앞에다가 말을 좀 붙여요. 도시개발구역 전부 그렇게 하나 써놔요. 3번 환지 방식일 때 환자 앞에다가 사이놓게서 도시개발구역 전부 이렇게 써놔요. 도시개발구역 전부 환지 방식일 때만 시행자가 될 수 있어요. 맞다. 4번 토지 소자는 역시 사업 시행자가 될 수 있어요. 토지 소재 앞에다가요, 도시개발구역 내 그렇게 써놔요. 여기 도시개발구역 안에 있는 사람이에요. 도시개발구역 안에 있는 그 말이에요. 도시개발구역 내 토지 소자는 시행자가 될 수 있어요. 뒤에는 안 봐도 돼요. 뒤에는 지워버리고 다만 그 말 지워버리고. 그 다음에 5번. 5번은 사업 주체인 지방자치단체 밑에다 써봐요. 또 추가해봐. 지방자치단체 밑에다가 추가해서 국가 쓰고 지방공사 쓰고 그 다음에 공공기관 6명 이렇게 쓰고 공공기관 6명. 토수는 관찰면 알죠? 토수는 관찰. 그 다음에 정부 출연기관 2명. 정부 출연기관 2명. 그리고 5번 사업 주체인 할 때 사업 주체인 그 말 좀 말을 좀 바꿔봐요. 사업 시행자인 용어를 좀 바꿉시다. 사업 시행자인, 사업 주체인 그 말 지워버리고 좀 말을 좀 사업 시행자인 그래 사업 시행자인 이제 금방 그네들 지방자치단체 국가 그 다음에 지방사 정부 출연기관 공공기관 6명 있죠. 얘네들 다 공공사업 시행자인데 이런 공공사업 시행자만 도시개발사업 진행해서 나갈 때 그 사업의 일부를 주택법상 주택건설 사업자에게 대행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때 대행하게 할 수 있는 사업은 바로 네 가지가 있어. 거기에 조성된 토지 분양 거기다 줄 것이고 그 위에다 써봐요. 그 위에다가 불러드릴게요. 실시설계. 실시설계.
그 다음에 쉼표 찍고 부지조성공사, 부지조성공사, 조성공사. 그 다음에 쉼표 찍고 기반시설공사, 기반시설공사, 기반시설공사. 이게 두 번 나왔습니다. 두 번. 자, 이 주택법상 주택건설 사업자에게 야, 이 사업 좀 도시개발사업 일부 이것 좀 네가 좀 해줘라 라고 대행을 하게 할 수 있는데요. 그때 대행케 할 수 있는데 몇 가지만 대행케 할 수 있냐? 네 가지만. 네 가지를 뭘다 넣어야 돼요? 실시설계 짜는 거, 부지 조성사는 거, 도로 같은 기반시설 공사하는 거, 조성된 토지 분양하는 거, 이 네 가지만 주택법상 주택건설 사업자에게 그 사업 일부를 대행할 수 있다. 이때 아무나 그 자에게 업무를 대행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누가 사업 시행될 때만 이걸 허용하느냐? 바로 국지전공, 아까 약속 그네들이 국지전공이거든요. 이런 데만 이자들만 사업을 대행케 할 수 있다. 받으십시오. 그거 5번만 가지고 두 번 출제한 바 있으니까 이제 금방 설명한 것을 바탕으로 잘 정리를 해주시고, 미처 거기다 체크를 못할 것 같으면은 어디에 그 내용을 자세히 써놨냐면은 몇 페이지냐? 네, 89페이지요. 89페이지 어디 밑에쯤에 있을 건데, 예, 그래요. 어? 89페이지. 그래. 89페이지 제일 밑에 보면 자세히 써놨거든요. 그 말이니까 이 밑에 있는 거 두 번 출제했어. 두 번. 28회, 29회 때 두 번 출제했으니까 이제 금방 그 내용을 잘 이해하시고 잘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24페이지 6번 도시개발조합은 다음 주에 할까요? 오늘은 여기서 2시 안에 마치도록 하죠. 지금까지 계속 무리했는데 앞으로는 2시 안에 끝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도시개발법 나머지하고 정비법 일부까지 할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죠. 안녕하십시오.